네, 저희 소식을 하나 좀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업비트에도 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지털 자산 시장 상황 점검을 위한 정부 관계부처 회의 결과 안내라는 것을 업비트라는 거래소에서 올렸습니다. 지금 사월 팔일자, 즉 열두 시가 넘어서 밤 열두 시 일 분에 딱 해서 지금 올렸죠. 조회수가 벌써 육천사백팔십이 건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사월 칠일 수요일 오후 서울, 서울, 정부 서울청사에서 디지털 자산 시장 상황 점검을 위한 정부 관계부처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아래 정부 관계부처 합동회의 결과 내용을 참고하시어 투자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거래소에서 이런 문서를 첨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투명하고 건전한 거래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걸 지금 클릭하시잖아요. 뜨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지금 많은 분들이 접속해서 보고 계시는 건데 그 내용 가지고 왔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보도자료입니다, 여러분. 정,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 해서 나와 있죠. 보도 참고자료, 가상자산 관계부처 회의 언제 진행되었냐면요. 사월 칠일 수요일 오후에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월 칠일 수요일 바로 어제죠. 비트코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오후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가격이 떨어졌었죠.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이 갑자기 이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봤던 것 같은데 확 줄어들었었죠. 제가 삼 퍼센트까지 갑자기 줄어드는 거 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지금 보시면요, 많은 비트가 내려오다 보니 많은 코인들 지금 내려왔고 특히 김치 코인들 하락폭이 엄청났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길래 이런 것들이 발생했냐면요. 여기 보도자료라고 보시면 국무조정실, 국무총리 비서실 보도 참고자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배포 후 즉시 사용, 배포일시 사월 칠일 수요일 배포, 재정금융정책관실, 금융혁신과, 기획행정실, 기획재정부 소득세제과, 법무부 상사법무과, 과기정통부 디지털사회기획과, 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과. 지금 이 내용인데 여기 지금 기사에도 나와 있는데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걸 일단 이거 보실게요. 시장 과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불법 행위에는 관계부처 공조 통해 엄정 대응 나와 있습니다. 특금법 시행 후 기존 사업자의 폐업 가능성에 대한 신고 상황 등 확인 당부. 정부는 문승욱 국무제, 국무 이 차장 주재로 사월 칠일 수요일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가상자산 관계부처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참석 금융위, 기재부, 법무부, 경찰청 실국장 등 나와 있습니다. 자, 금융위, 금융감독위원회잖아요. 그리고 기재부, 기재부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금 때문에. 법무부, 경찰청, 이건 단속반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법무경찰청, 그러니까 약간 좀 어, 사람 잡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오늘 회의에서 최근 가상자산 시장 상황과 특금법 등 가상자산 관련 제도 개선 추진을 점검하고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문승욱 국무제 이 차장은 가상자산은 법정화폐, 금융투자상품이 아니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도 가치를 보장하기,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중요합니다. 법정화폐하고 금융투자상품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세금을 걷는다고 합니다. 불법행위, 투기적 수요, 국내외 규제 환경 변화 등에 따라 언제든지 높은 가격 변동성으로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가상자산 채굴, 투자, 매매 등 일련의 행위는 자기 책임하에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또한 실제 가상자산을 이용한 범죄로 투자자 피해 사례도 일어나고 있는 만큼 투자자들은 이 같은 피해 가능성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투자자들은 이 같은 피해 가능성에 대해 충분히 인지해야 되고 자기 책임하에 신중하게 판단해야 된다. 어느 누구도 가치를 보장하지 않는다. 이건 뭐 당연한 말인데요. 보세요. 이런 피해 사례에 대해서 엄중하게 다루겠다 내용이 아니라 투자자들은 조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가상자산은 법정화폐 금융투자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요, 뭐 비제이 철구라든지 실시간으로 막 pump and dump 치는 것들 문제 많았었잖아요. 비난 많았고 우리 업비트에서도 한때 제재를 했었고요. 그런데 이게 금융감독위원회에서는 전혀 그때 방통위에서는 금융감독이 소관이다. 근데 금융감독원은 방통위가 해야 된다 해서 서로 토스하는 모습 보였었잖아요. 그때 기사 옛날에 뉴스 기억하실 거예요. 왜? 금융투자 상품이 아니니까. 근데 금융위 참석했어요. 근데 상관없다는 거예요, 지금. 소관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세금을 거두겠다는 겁니다. 아울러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개정으로 기존 사업자의 경우 구월 이십사일까지 지금 특금법 시행했고 육 개월 유예기간 주잖아요. 그동안에 이 사업자 신고 접수를 완료해야 되고 그렇지 못하면은 폐업할 가능성이 있다. 투자자는 이와 관련된 피해를 입지 않도록 거래하는 사업자의, 즉 거래소의 신고 여부, 사업지 속, 사업 지속 여부 등을 최대한 확인하라. 그러니까 지금 충족하지 못한 거래소도 지금 특금법 사, 어, 저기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작을 했지만은 아직은 하고 있습니다. 그거 되고 있다고 마음 놓으시면 안 되겠죠? 결정하셔야 됩니다. 내년 일월부터 시행될 가상자산 소득과세를 위해서 거래 내역 확보 등 업계 관련 인프라 구축을 위한 사전 안내 전산 연계 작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여기엔 돈을 들여서 지금 전산 연계 작업까지 해서 세금 징수 관련해서 준비를 차곡차곡 한다 합니다. 하지만 투자자 보호에 대한 지금 얘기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데 나오는 거 지금 계속 읽어볼게요. 앞으로 정부는 과도한 가상자산 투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가상자산 시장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투자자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적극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가상자산을 활용한 시세조작, 자금세탁, 탈세 등 거래 관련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경찰, 검찰, 금융당국의 공조를 통해 엄정히 단속해 나가겠습니다. 경찰은 서민경제 침해사범 근절 추진단 등을 통해서 가상자산 거래 관련 불법 행위를 집중 단속하고 인터폴 등 국제기구와 공조하여 해외 거래소를 통한 불법 행위 등에도 체계적으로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기 정식 문서에도 똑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이었고요. 어, 좀 아쉽네요. 여기도 지금 많은 거래소에서도 피해를 보고 있는 거, 서버가 폭발해 버려가지고 매도할 수 있을 때 매도를 못했, 못하는 사람들 아직도 수두룩한데, 그리고 거래소 먹튀라든지 pump and dump라든지 그런 코인에 대한 문제들이 면밀하게 언급이 없다는 것은 너무나 아쉬운 겁니다. 다만 세금에 대해서는 아주 시스템 연계 작업을 통해서 철저하게 지금 하고 있는 모습. 근데 이런 문서를요, 여러분 사월 칠일 이전에 봤다면 다들 어땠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사월 칠일 뭐였습니까? 서울시장 선거였습니다. 보도 언제 나왔냐면요, 지금 열두 시 기준으로 해서 세네 시간 전에 나왔습니다. 선거 투표 언제 끝났습니까? 오후 여덟 시에 끝났죠. 네, 끝나고 맞습니다. 오후에 이 정보를 누군가는 먼저 알았겠죠. 이 정보를 누군가는 먼저 알아서 아까 봤듯이 오후에 가격이 떨어졌었고요. 김프가 갑자기 확 꺼졌었고, 특히 김치코인들이 갑자기 확 떨어졌었죠. 그리고 보도자료가 여덟 시 이후에 나왔습니다. 우연일까요? 네, 참 여러모로 김치코인들이나 그리고 이를 관리하는 감독기관이라든지 이런 곳들이 참 아쉽습니다. 하필이면 왜 또 사월 칠일, 예, 아주 이런 특별한 날, 서울시장 뽑는 특별한 날에, 예, 제가 그 텔레그램에도 말씀드렸는데 연령층이요, 지금 참 이건 정치적으로 얘기하기 싫은데 팩트니까요. 그 이십, 삼십 대 투자자들 비율이요, 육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그게 두려웠을까요? 네, 참, 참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물론 뭐 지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참, 참 그렇네요. 타이밍이. 예.